지금 저는 잠시 멈춰서 있지만 비상계엄의 목적이 망국적 위기 상황을 알리고 헌법 제정 권력인 주권자들께서 나서 주시기를 호소하는 것이었는데 이것만으로도 비상계엄의 목적이 상당 부분 이루어졌다고 생각하게 됩니다. 저의 진심을 이해해 주시는 우리 국민과 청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직무에 복귀하게 되면
제가 직무에 복귀하게 되면
나중에 또다시 계엄을 선포할 것이라는 터무니없는 얘기도 있습니다. 계엄의 형식을 빌린 대국민 호소로 그런 일을 또 할 이유가 있겠습니까?
그런 일을 또 할 이유가 있겠습니까?
결코 그런 일은 없을 것입니다. 상식선에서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제가 국회의원을 체포하거나 본회의장에서 끌어내라고 했다는 것입니다. 상식적으로
상식적으로
이렇게 해서 도대체 뭘 어떻게 하겠습니까?
이렇게 해서 도대체 뭘 어떻게 하겠습니까?
의원들을 체포하고 끌어내서 현실적으로 이런 일을 하려면 군으로 국가를 완전히 장악하는 계획과 정치 프로그램을 미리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현실적으로 이런 일을 하려면 군으로 국가를 완전히 장악하는 계획과
12.3 계엄 선포는 계엄의 형식을 빌린 대국민 호소이고 과거 계엄과는 다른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12.3 계엄 선포는 계엄의 형식을 빌린 대국민 호소이고 과거 계엄과는 다른
우리 50만 군이 임기 5년 단임 대통령의 사병 노릇을 할 리가 있습니까?
사병 노릇을 할 리가 있습니까?
제가 비상계엄을 선포한 이유는 앞뒤가 맞지 않는 얘기입니다. 터무니없는 얘기입니다. 말이 되겠습니까? 더 못 들어가게 막아야지 본관에 진입한 군인들은 무엇 하나 말이 되지 않습니다. 군인이 민간인들에게 폭행당한 일은 있어도 실제로 일어나지도 않았고 일어날 수도 없는 불가능한 일에 대해 이런 주장을 하는 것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그야말로 호수위에 비친 달빛을 건져내려는 것과 같은 허황된 것입니다.
호수위에 비친 달빛을 건져내려는 것과 같은 허황된 것입니다.
된 계엄을 불법 내란 성공시켰습니다. 누구나 쉽게 내란이 되는 것입니다. 12.3 계엄은 역사상 가장 빨리